시골 엄마들 문화생활은 서울 아니면 시시하다. 서울역 도착. 화장실은 국룰이고요. 때깔들 영롱한 것 보소. 시골 엄마들도 파스타 좋아한다. 기다리는 건 일도 아니다. 계약서 보듯 신중하게 메뉴 정독. 대충 볼 수 없다지요. 고급진 파스타로 내장을 채워본다. 알바생이 딸램나이 너도 욕본다. 치즈에게 화풀이 중 아니지? 달팽이 뮤신으로 노화에 태클도 걸고 합의 잘. 당 충전. 꽉 찬 혈당 충전으로 기분이가 많이 좋아요. 연극 미세스 마캠도 보러 왔다. 앞도 잘 안 보이는지 모두 안경이다. 한 번 더 해본다. 본 건 있어서. 소극장인데 깨끗하고 넓은 편. 얼굴 내 맘대로 넣어봤다. 미안. 부이 그만. 공연 후 커튼콜. 재미있었다. 배우 유선이다. 이쁘다. 보기만 했는데 기운이 딸린다. 가는 길 장보러 코스트코로. 불길하다. 싸늘하다. 일요일 휴일 하지 말자. 홈플에서 아들 신발만 사곤. 애슐리에서 슬픔을 달래본다. 엄마 슬퍼서 또 먹었어. 알지? 슬픔 치료 중. 오늘도 잘 놀았다. 마지막 친구는 해피바이러스.